거짓말 탐지기 조사 거부를 이유로 형량에 영향이 갈 수 있는지는 법적으로 제한됩니다. 헌법 제12조과 형사소송법 제244조 이상은 거부를 정당한 권리로 보장하며 대법원 2007도 6721 판결은 이를 불리한 추정으로 삼을 수 없다고 봅니다. 형사소송법 제51조는 형량을 정할 때 양형 요소를 고려하지만 거부 자체는 유죄 증거나 양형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. 다만 법관의 자유심증에 따라 심증에 간접 영향을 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으나 이는 법적 근거로 인정되지 않습니다. 변호사로서 조언하자면 거부 시 침묵권 행사를 명확히 기록하고 형량 논의에서 이를 문제 삼으면 위법성을 주장해야 합니다. 다른 증거가 형량에 주로 영향을 미치며 사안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